낼 수 있을지.
시즌 삼 할 일 푼 이 리 열여섯 개의 홈런.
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에게 초구를 던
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원아웃.
이 번 타자
빠른 볼에 배트가 좀 밀렸네요.
일사의 주자 없습니다.
중견수 최지훈.
이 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칠 리. 끌려오지 않는군요. 원볼.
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.
원볼 원 스트라이크.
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투 앤 투가 됐습니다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다른 생각을, 다른 구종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꼼짝을 하지를 못했어요.
우익수 처리합니다.
삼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타석에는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이 리 열여섯 개의 홈런 삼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는 몸쪽에 스트라이크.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김민우 선수입니다.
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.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원 앤 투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우측에 안타! 자, 이 루 갑니다.
사 번 타자.
득점권 상황에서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푼 이 리 여덟 개의 홈런 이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 스트라이크 존 들어왔습니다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볼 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째. 삼 구는 헛스윙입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.
쓰리 아웃. 잔루 이 루. 일 회 말로 갑니다.
수 있을지.
삼 할 일 푼 이 리 열여섯 개의 홈런.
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에게 초구를 던 있을지.
삼 할 일 푼 이 리 열여섯 개의 홈런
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에게 초구를 던졌습니다.
타점.